안녕하세요. 코딩 알려주는 잉 누나예요. 여러분들, 드디어 제 바이브코딩 강의가 출시가 됐습니다. 예! 이 강의는요, 다른 바이브코딩 강의와는 완전 차원이 다른 강의가 될 거예요. 보통 일반적인 바이브코딩 강의를 보시면요, 보통 이제 뭐 테트리스 만들어줘, 뭐 할 일은 만들어줘, 뭐 이 정도 수준의 굉장히 간단한 앱만 만들고 끝난단 말이에요. 근데 이 정도 수준 뭐예요? 너무 깊이가 얕기 때문에 막상 내가 실무에 적용하기엔 좀 부족하고요. 막상 내가 어떤 서비스 수준의 좀 복잡한 앱을 만들려고 하면은 내가 정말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는 거야. 그래서 제가 가지고 온 강의는요, 단순 어떤 장난감 수준의 프로젝트에서 머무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실제로 서비스화하고 배포할 수 있는 수준의 프로젝트를 목표로 합니다. 여러분들은 제 강의에서 쇼핑몰 웹사이트를 실제로 기획하고 구현하고 배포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우시게 됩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 결제 모듈은 또 어떻게 붙이는지, 에러 handling은 어떻게 하는지, 또 페이지 구성은 어떻게 하는지까지 여러분들이 배우시게 됩니다. 그래서 뭔가 단순히 AI한테 뭐 쇼핑몰 웹사이트 만들어줘, 이거를 넘어서 여러분들이 AI가 제대로 동작하기 위해서 어떤 질문을 하고 어떤 계획을 하고 단계별로 무엇을 해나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배우시게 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요, 제 강의는 어떤 뭐 특정 LLM이나 어떤 모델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ChatGPT를 쓰시던 뭐 클로드를 쓰시던 뭐 뭘 쓰시던 상관없이 적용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의 어떤 본질적인 원리 원칙을 배우는 강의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이 프롬프트 복사해서 쓰세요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어떤 프로젝트를 만들기 위해서 스스로 프롬프트를 기획하고 활용하는 힘을 여러분들이 배우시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그냥 테트리스 게임 만들고 싶어. 그러면은 그냥 테트리스 게임 만들어줘 라고 AI한테 요청하면은 AI가 정말 완벽하게 잘 만들어주거든요. 근데 내가 만들고 싶은 실제 서비스가 테트리스 수준에서 멈춥니까? 아니죠. 진짜 판매가 이루어지는 쇼핑몰을 만들고 싶다 하시면요, 여러분들이 해야 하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판매하는 아이템에 따라서 이 쇼핑몰을 만드는 방식이 또 다양하고요. 또 그거에 따라서 내가 선택해야 되는 기술 스택이 또 다 다르고, 또 사용자로부터 어떤 정보를 받아야 되는지, 페이지는 어떻게 디자인을 해야 되는지, 또 데이터베이스는 어떻게 디자인을 해야 되는지, 또 상황에 따라서 에러 handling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결제 모듈은 어떻게 연동할 건데, 정말 등등 여러분들이 배워야 하는 게 정말 많거든요. 저는 이 본질적인 걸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거예요. 아니, 이 정도 수준이면 그냥 코딩 강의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아, 절대 아닙니다. 제 강의에서는요, 여러분들 코딩 한 줄 치는 법 배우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요, 솔직히 코딩은요, AI가 인간보다 더 잘 짜줘요. 그래서 우리가 코딩은 그냥 전적으로 AI한테 맡길 거고요. 그럼 우리는 뭘 할 거냐?
AI가 제대로 작동할 수 있도록 정확하게 프롬프트 쓰는 방법, 내가 어떤 거를 웹사이트에서 처음에 기획을 해야 되는지, 단계별로 무엇을 확인하면서 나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배우시게 됩니다. 따라서 제 강의의 내용이 다른 어떤 프롬프트 알려주는 그런 바이브코딩 강의보다는 훨씬 더 좀 더 심층적이고 깊이감이 좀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 강의만 잘 배우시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만들고 싶은 그 서비스가 뭐든 간에 여러분들이 아마 잘 만드는 그 힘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또 코스가 또 제가 또 웹개발 전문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전체적인 내용이 웹개발 중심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 강의만 잘 들으시면요, 내가 만들고 싶은 서비스가 뭐 모바일이던 뭐 데스크탑 앱이던 이 적용되는 원리 원칙은 똑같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들고 싶은 서비스가 뭐든 간에 여러분들이 요거를 그대로 적용해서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한 프롬프트 모음집이 아니라 진짜 개발자처럼 사고하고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배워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바이브코딩 능력을 한 단계, 아니 두 단계 더 업그레이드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